세상을 바라보는 발칙한 시선, 발칙한 경제입니다. 오늘도 재밌는 경제 이야기 들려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상식의 반대말은 욕심이라고 생각하는 상식주의자 권순우 기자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참 오랫동안 못 가고 있는 우리의 파라다이스 아세안 시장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한국이랑 굉장히 비슷하면서도 한국보다는 좀 늦게 시작했지만 오히려 한국보다 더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국가들입니다. 그 시장에 대한 관심은 많은데 우리가 그 개별 기업들, 개별 국가들에 대해서는 참 인식이 부족한 게 사실인데요. 그래서 정말 말 그대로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굉장히 촌스러운 표현이라 저는 잘 모르는데 저희 아버지 때 그런 얘기를 많이 했다고 합니다. 선웨이대학교의 고영경 교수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막 동남아 순회 공연을 마치고 돌아온 고영경입니다.
교수님, 실제로 동남아 순회 공연은 몇 년 동안 하셨습니까?
햇수로는 10년, 만 9년 정도를 동남아에 있었고요. 저는 주로 이제 말레이시아에서 대학 교수로 일을 했지만 아세안 전역을 좀 많이 돌아다니고 연구하려고 노력을 했었습니다.
고 교수님은 제가 알고 있는 분들 중에 정말 그 동남아 시장에 대해 가장 잘 알고 있는 최고 전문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오히려 그 해외에 계셔서 국내에는 노출이 좀 많이 없으실 것 같기도 한데 오히려 앞으로는 좀 더 많은 활동을 하실 걸로 기대를 하면서 정말 그 선점한다는 효과를 위해 저희가 급하게 모셨습니다.
<laughs> 예.
실제로 저희가 전문가들을 만나보면은 사실 그 지역 전문가는 그 지역에 대해서 잘 알기는 하는데 이 사실 그 기업이라든지 산업, 재무 이런 파이낸스 쪽은 좀 약한 게 사실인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재무 전공자들은 뭐 숫자에 대해서는 잘 알긴 하지만 그 지역에 대한 이해도가 많이 부족한데, 그래서 오늘 오히려 동남아의 경제를 같이 설명해 주실 수 있는 분은 고영경 교수님이 참 적격이신 것 같아요. 근데 일단 우리가 이전에 조금 좀 우리나라에서 조금 약해진 측면이 있지만 신남방 정책이라는 이유로 우리의 차세대 어떤 산업군, 우리의 새로운 도전 과제로서 아세안 시장이 굉장히 각광을 많이 받았던 것 같아요.
네.
근데 사실 그렇다고는 알고 있는데 우리가 왜 이 시점에 아세안 시장에 관심을 가져야 되는지, 아세안 시장이 어떤 특성을 갖고 있는지 이런 얘기 좀 한번 여쭤볼게요.
사실상 아세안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떠올리실 수 있는 나라가 대표적으로는 뭐 태국, 인도네시아, 뭐 싱가포르 이런 나라들을 떠올리실 거예요.
예,
그래서 한국인들이 가장 많이 여행을 가는 지역이 바로 이 지역입니다.
맞아요.
예, 그래서 우리에게는 친숙한 관광지.
예,
그런데 반대로 얘기하자면 또 아세안의 관광지로서는 많이 노출이 되어 있지만 다른 부분에 있어서는 사실 정보라든가 이런 게 굉장히 좀 충분하게 널리 알려져 있지 않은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사람들이 내가 발리는 가봤지만 인도네시아는 어딨냐라고 우스갯소리로 <laughs> 이야기를 하는 것이거든요.
예. 몰랐죠?
예. <laughs> 그래서 여태까지 지금 아세안이 그렇게 관광지로 우리에게 친숙하지만 실제적으로 경제적으로도 굉장히 가까운 지역입니다.
<laughs>
아세안은 전체적으로 보면 10개의 국가로 이루어져 있어요. 방금 말씀드린 뭐 태국, 인도네시아, 싱가포르 말고도 우리나라에서 가장 요즘 핫하게 부상하고 있는 베트남, 그다음에 뭐 캄보디아, 최근 뭐 민주화 운동으로 좀 고통받고 있다라고 신문기사에서 많이 나오는 미얀마, 예, 이런 나라들도 다 아세안에 포함되어 있어서 아세안은 총 10개 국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예, 예, 미얀마. 예. 음.
아세안이 그런 정치 공동체로 하나, 뭐 정치 공동체라고까지 말할 수 없지만 이러한 하나의 블럭으로 형성된 지는 굉장히 오래되었고요.
예.
2015년에 비로소 아세안 경제 공동체라는 게 출범이 돼서 이제 막 5년이 지난 상태입니다.
음.
아세안은 한국하고 이런 관광지 이외에도 굉장히 가까운 나라예요.
음. 예.
왜냐하면 한국의 제1의 교역 파트너가 어느 나라입니까?
저는 중국일 것 같은데요?
정답입니다.
그러면 2위가 아세안입니다.
미국? 아세안?
예.
오.
말씀드린 대로 인적 교류도 많이 이루어지고 또 한국이 아세안에 가장 많이 투자하는 5위 국가 중에 하나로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국가. 아, 우리나라 기업들도 굉장히 많이 가나 보네요. 실제 저도 베트남 관련 얘기를 들을 때 한국이 삼성공화국이다 이런 얘기 하는데 진짜 삼성공화국은 베트남이다.
예. 예.
오히려 전체 경제에서 삼성이 차지하는 비중이 굉장히 크다라는 얘기인데 그만큼 우리나라 기업들이 나가서 투자를 많이 했다는 거고, 그러면 그 얘기인 즉슨 뭔가 함께 뭘 만들어갈 것이 있을 거라는 얘기인데, 중국하고 교역을 하는 거나 미국이랑 교역하는 거는 어느 정도 머릿속에 좀 그림이 좀 그려져요.
예. 예.
근데 아세안 시장의 어떤 특성들을 보고 우리나라 기업들이 그렇게 많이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예. 이제 아세안에 대한 투자는 상당히 오랫동안 진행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1960년대, 70년대 같은 경우는 이제 저임금, 생산 기지로 또 약간 나가기도 했었고, 무엇보다도 이제 원자재 확보를 위해서 많은 국가들이 인도네시아나 이런 지역으로 진출을 했었습니다.
예. 음. 어.
그러다가 이제 80년대, 90년대에 좀 더 진출하다가 이제 부침을 겪어요.
음. 예.
좀 증가되는 시기도 있고 좀 낮아지는 시기도 있고, 그러다가 이제 2000년대 들어와서 베트남에 대한 투자가 기하급수적으로 늘어납니다.
예, 예.
그래서 베트남에서 가장 투자 1위 국가가 한국이 되었고요. 그리고 삼성전자 얘기를 방금 말씀하셨는데 삼성전자 한 기업이 베트남 수출의 상당 부분, 한때는 뭐 25%까지도 설명할 정도로, 예, 그 정도를 차지할 정도로 한국 기업들이 베트남에서 가지는 위상 또는 다른 국가에서 가지는 위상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음. <gasps> 25%요? 와. 와, 그 진짜 삼성공화국이 맞는 것 같아요. 우리나라 수출에서 삼성전자가 슈퍼사이클일 때 수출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20% 넘나 안 넘나 그래가지고, 야, 이게 우리나라 진짜 큰일 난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가 나왔는데, 그게 외국 기업이 그렇게 차지하고 있다는 건 굉장히 좀 인상적이네요.
예,
그런데 사실 아까 말씀해 주신 것 중에 그 저임금을 찾아서 갔다, 이 얘기는 조금 어느 정도 우리가 좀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근데 그런 거 말고도 동남아 시장이 그냥 단순히 개발도상국이니까 임금이 싸니까 그 섬유 가고 뭐 그냥 조립하러 가고 뭐 이렇게 볼 건 아니죠?
예, 더 이상 이제 저임금만 가지고 아세안을 설명하기는 곤란합니다. 왜냐하면 아세안 전체 인구가 6억 5천만 명이에요.
아, 6억.
우리가 생각할 때는 중국이 인구가 많고 그다음에 인도, 그 다음에 아세안을 꼽을 수 있는 거죠.
<laughs> 예.
그러니까 아세안 경제 공동체가 형성이 됐다라는 것은 이 자체가 하나의 경제 블록, 하나의 거대한 시장으로 자리를 잡았다는 것이거든요.
예, 예.
예, 그리고 이 많은 인구들이 평균 연령이 굉장히 낮습니다.
아, 부럽네요.
그러니까 평균 연령이 30세가 안 되거든요.
<laughs> 오,
그러니까 그만큼 풍부한 노동력을 가지고 있고 6억 5천만 명의 인구를 가지고 있는 또 하나의 커다란 내수 시장을 또 갖고 있는 것이에요.
예,
그러다 보니까 지금 많은 기업들은 단지 생산을 위해서만 가는 것이 아니라 그 자체의 내수 시장도 보고 진출하고 있는 것이고요.
예, 예.
그다음에 작년에 체결된 그 알셉이라고 하는 15개 국가가 참여한 전 세계 최대의 자유무역 협정이 체결이 되었습니다.
예, 예.
그리고 아세안 공동체 내에서도 이제 관세 장벽이라든가 이런 게 거의 없어졌거든요.
예.
그러다 보니까 전 세계 global value chain에서 볼 때 아세안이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점점 높아지는 것이에요.
음,
그래서 많은 기업들이 단지 거기서 생산할 뿐만 아니라 수출 기지로도 이용하고 또한 그 안에 자체의 내수 시장도 보고 이러한 것들이 상당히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많은 한국 기업뿐만 아니라 글로벌 기업들이 계속해서 아세안으로 진출을 하고 있습니다.
예. 얘기를 조금 더 구체적으로 했으면 좋겠는데요. 그냥 단순히 국가들을 묶어놓은 보니까 인구가 많다.
네.
그리고 뭐 이렇게 개도국 같은 경우는 아직까지 출산율이 높기 때문에 경제활동 인구가 많다. 이거는 사실 개도국의 특성을 그냥 설명할 때도 좀 비슷한 것 같아요. 근데 아세안에 진출하는 좀 더 구체적인 그런 얘기들은 좀 어떤가요?
방금 말씀드린 대로 이제 인구라든가 그다음에 뭐 거대한 소비시장 뭐 이런 얘기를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 우리가 아세안을 비교할 때는 아세안과 다른 emerging market을 같이 비교해야 돼요.
그쵸. 예.
예, 베트남을 한국과 반드시 비교할 필요가 없고 베트남을 유럽과 비교할 필요는 없는 것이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emerging market에서 보면 상당히 높은 안정적인 경제 성장률 그리고 정치적인 안정성이 높은 지역이거든요. 그리고 아세안 내에서는 약간 다층적인 구조가 있어요.
음,
싱가포르 같은 경우는 한국보다 1인당 국민소득이 훨씬 높은 편이죠.
음, 그쵸. 예, 예.
그러니까 이렇게 완전히 상위에 랭크된 소득 수준이 높은 싱가포르, 브루나이가 있고요. 그다음에 만불, 예, 브루나이도 소득 수준이 높죠.
아, 브루나이도 그래요? 오,
그 다음에는 이제 말레이시아 같은 경우에는 1인당 국민소득이 10,000불이 넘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구매력 있는 시장이고 또 태국도 7,000불 정도가 넘어요.
음,
예, 그런 시장들이 존재하고 그 밑으로 가면 이제 소득 수준으로만 따지면 이제 인도네시아, 베트남 이런 나라들이 이제 포진해 있기 때문에 하나의 경제 블록이지만 상위에서부터 조금 개발도상국, 프론티어 마켓까지 다양한 국가들이 포진해 있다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음, 예, 예. 예, 사실 그 싱가포르 같은 나라는 우리가 또 동남아에서도 그 따로 취급하는 경향들이 좀 있어요.
예.
거기는 뭔가 특이하지만 우리랑은 좀 다르지만 뭐 굉장히 잘 나가고 있어. 뭐 그런 생각 많이 드는데 오히려 다른 국가들의 어떤 성장들도 좀 충분히 많이 이루어지고 있어요.
예. 예, 그렇죠. 근데 생각을 해보시면 과거에 한국 기업들이 굉장히 중국 진출에 열심히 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예, 예.
뭐 제과업계부터 화장품 이런 기업들이 중국 진출을 했을 때 보면 중국의 소득 수준이 어느 정도 와 있었을까를 생각해 보세요. 그때 당시 중국의 소득 수준이 그렇게 높지 않은데 어떤 얘기를 했냐면 중국의 인구가 얼만데 그중에 1%만 사줘도 우리가 다 팔 수 있다.
음. 아, 그치. 맞아. 껌만 팔아도 얼마냐.
예, 예, 그런 비교를 많이들 하셨어요.
예, 예.
그런데 6억 5천 명을 가지고 있는 내수 시장이라고 보시면 거기도 그러한 잣대를 들이대면 설명이 가능합니다.
예.
예를 들면 인도네시아 시장을 한번 생각해 보시면 사실 인도네시아가 아세안 국가에서 가장 큰 나라거든요.
예.
인구 규모만 해도 2억 5천 명만 명입니다.
와, 2억 5천 명 진짜 많네요. 예.
예. 그러니까 거기서 1%를 또 생각하실 수도 있죠. 물론 쉽지는 않습니다.
와.
그렇지만 이런 인구들이 또 거기에 따라서 소득 수준은 다르지만 이 나라들이 전체적으로 굉장히 높은 성장률을 보이고 있다는 것이죠.
예.
전 세계에서 정치적으로 안정되어 있고 사회적으로도 그렇게 흔들리지 않으면서 5% 안팎 혹은 그 이상의 성장률을 꾸준히 보여주는 이머징 마켓은 거의 없습니다.
예. 그쵸. 예.
드물어요.
이머징 마켓이 잘 안 되는 데는 다 이유가 있는 거잖아요.
예.
뭐 이렇게 그 뭐 남미 국가들처럼 정치적으로 굉장히 흔들린다거나 아니 뭔가 예.
예. 아니면 한국에서 지리적으로 심리적으로 굉장히 먼 지역이기도 하죠.
그쵸. 예, 예.
예. 그거에 비해서는 상당히 안정적으로 높은 경제 성장률을 유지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까 매년 엄청나게 많은 수의 중산층이 새로 형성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들이 새롭게 높은 구매력을 가진 소비자 계층을 형성하고 있는 것이죠.
음. 음.
그러니까 지금 구매력이 있는 나라가 있을 수도 있고 이 나라 우리가 지금 진출하면 적어도 1, 2년에서 5년 이상은 봐야 되잖아요.
예. 예, 예.
그렇게 따지면 여기에 구매력이 높은 층이 얼만큼 더 새로 유입되는가, 예, 그런 측면을 꼭 살펴봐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그 실제 그 국가 전체의 GDP가 우리나라에 좀 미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이거를 구매할 수 있는 계층이 늘어난다는 측면에서는 굉장히 시장으로서 굉장히 매력적인 것 같은데 이 중산층이 늘어가고 있는 것도 아세안에 계실 때 좀 체감적으로 다가오시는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 예. 예, 그렇죠. 예전 같으면 화장품 같은 경우 예를 들자면 굉장히 저가 화장품, 그래서 마스크팩이 굉장히 많이 팔렸어요.
마스크팩 엄청 팔았죠.
누구나 한국에 여행을 오면 마스크팩을 한 100장 정도씩 사왔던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이제는 마스크팩보다는 좀 더 색조도 사고, 예를 들면 좀 고품질의 기초 화장품을 더 사고, 예, 이런 식으로 좀 변하고 있고요.
어, 음,
그다음에 과거에는 동남아에서 한국으로 관광을 오더라도 이제 서울 인근만 보고 가고 이런 사람들이 많이 있었어요.
예, 예. 예. 음,
그런데 지금은 전혀 다릅니다.
아,
이제는 서울에 뭐 내가 좋아하는 아이돌 그룹을 보러 가기 위해 굉장히 특수 목적 지향적인 여행객도 굉장히 많이 늘어났고요.
어, 오.
그다음에 부산을 가면 이제는 서울, 부산을 합쳐서 가는 게 아니에요. 그냥 부산만 보러 가는 여행객도 많이 늘어났어요.
아, 그게 좀 있는 집에서 하는 건데, 예.
그래서 뭐 벚꽃 축제를 보러 일본도 가지만 한국도 가고, 뭐 단풍 보러도 오고, 그다음에 스키 타러 한국에 오고, 뭐 제주도의 한라산을 보러 가고, 그러니까 굉장히 세분화된 여행 계획을 세우고 거기에 그렇게 세울 수 있다는 얘기 자체는 그만큼 소득도 높아지고 소비자들의 원하는 욕구도 다양해졌다.
음, 예.
취향도 다양해졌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그 시장 취향에 그 한국은 어떤 이미지가 있어요?
예.
이렇게 우리가 뭘 살 때 이왕이면은 좀 선진국의 물건이라 그래서 우리가 한참 뭐 일제 물건 좋아하다가 그다음에 한국 것도 좋아하다가 중국 거는 아직까지도 made in China 좀 아니지 않아?
예.
뭐 이런 인식들이 있는데 정말 그 구매층들이 어떤 그 중산층들이 선호하는 그런 제품이나 서비스나 이런 것들은 좀 어때요?
과거에는 동남아에서도 역시 저가 상품을 많이 취급하거나 그런 구매력이 높았어요. 그래서 여전히 중국 제품들이 많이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런데 이제 중산층 이상이 되면 그거보다는 좀 더 고품질의
음,
퀄리티를 많이 보는 것이죠. 그리고 여전히 가성비를 많이 보기는 합니다만 한국 제품에 대한 그 선호도는 확실히 존재하고 있습니다.
음, 예, 예.
거기에다가 이제 한류 열풍이 사실 동남아에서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에 그런 한류를 힘입어서 기업들이 조금 더 적극적으로 마케팅을 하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바람도 있습니다.
아, 음. 아, 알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설명해 주실 때 알셉을 얘기해 주시고 그 아세안 그 경제 통합을 하는 그런 부분들에 대한 얘기를 해주셨는데 사실 그 아세안에 진출하는 우리나라 기업들이 굉장히 제가 만난 취재원들이 굉장히 고민하고 있는 부분 중에 하나가 이게 국가들, 그러니까 6억 5천이라는 시장은 있는데 국가별로 다 흩어져 있고 다 제도도 다르고 이게 뭐 국경도 다르고 관세도 다르고 하다 보니까 이거를 통합된 시장으로 보기가 좀 어려움을 좀 겪었었던 것 같아요. 이게 종교도 다르고 역사도 다르고 뭐 그래서 그런 것 같은데 이 아세안 경제 공동체가 출범이 됐다는 게 아세안 시장을 바라볼 때 좀 어떤 그 새로운 관점을 좀 가지는 게 좋을까요?
예. 아세안 통합은 말씀드린 대로 이제 10개의 국가가 하나의 경제 공동체를 이룬 지가 이제 5년이 된 거예요.
예, 예.
길다면 길고 짧다면 되게 짧은 거죠.
예.
예, 그러다 보니까 보이지 않는 장벽들은 좀 존재해요. 예를 들면 자동차를 수입하는 데 있어서 보이지 않는 어떤 허가제 문제라든가 뭐 이런 장벽들은 존재할 수 있지만,
음. 맞아. 우리나라 그 일본 애들이 이걸 다 해놔가지고 <laughs> 한국 기업들이 진출하기 어렵다고 뭐 얘기는 하더라고요.
근데 눈에 보이는 관세 장벽 같은 경우는 거의 다 많이 없어졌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역내 이동이 굉장히 많습니다.
음,
그러니까 한국 기업이 어느 한 국가를 진출해서 거기서 생산을 해서 인근 지역으로 나가는 데는 큰 문제점은 없다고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이게 이제 아세안 자체는 이제 충분히 갔을 때 국가 간 장벽은 별로 이렇게 느끼지 않을 것 같다 그러셨는데, 그러면은 여기가 그 이후에 어떤 국제 정세상으로 여기가 그러니까 지역 내부의 어떤 통합이 어느 정도 이루어졌다 그러면은 이 지역 내와 그 해외를 연결하는 뭐 이런 문제들은 좀 어떻게 보는 게 좋아요?